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장성 삼계면 죽림입니다. 죽림저수지 바로 뒤쪽에 있는 임야인데요. 앞에 보이는 저 산입니다. 오른쪽 편에는 소나무가 참 잘 자라고 있는 그 산, 왼쪽 편에는 남서향으로 잡목이 자라고 있는 산입니다. 남서향 경사는 완만, 남동향 경사는 약간 급한 그런 형태의 임야입니다. 면적은 사천삼백팔십 평이고요. 지목은 임야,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에 보존관리, 임업용 상주되어 있는 임야입니다. 남동향 쪽에는 경사가 심해서 소나무가 자생하고 있어서 개발하기 힘든 그런 산이고요. 지역도로 보시면 남서향으로는 그 방향 잡목이 흐르고 경사가 완만한 이쪽 방향이 상당히 좋은 골짜기도 있고 상당히 좋은 그런 임야입니다. 접한 도로는 구황산 올라가는 그 도로에 접해 있고요. 거기에서 본 산에 임도가 개설되어 있는 그 산입니다. 저 저수지는 장성 삼계의 죽림저수지고요. 죽림저수지 바로 위쪽 해발 오백 미터 구황산 자락에 있는 그 임야입니다. 소나무가 자생하고 일부 남서향에는 잡목이 자생하고 경사는 완만한 남서향입니다. 고창하고 경계점에 있는 장성 삼계 그 죽림이고요. 가격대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임야입니다. 개발이 가능한 보존산지, 임업용 상주되어 있는 그 임야. 경사도는 남서향이 약 칠 도 정도, 남동향이 경사가 약 이십오 도 나오는 임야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장성 삼계 임야를 소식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